안녕하세요. 백여사 흑고집입니다. 아, 오늘 고향에서 친구가 저기 어, 옥수수를 한 자루 정도 보냈네요. 그래서 삶는 영상을 찍습니다. 일단 준비를 하실 게 옥수수를 까가지고 이렇게 삶는 통에 넣으시고요.
채반 하나 깔았어요.
아, 밑에 채반 하나 깔았습니다. 어, 채반 하나 깔고 옥수수를 이렇게 가지런히 놓고요. 어, 이제 여기다 물을 부을 건데, 물을 붓고서는 어, 첨가물을 넣으면은 어, 간을 못 보, 못 보니까는 붓기 전에, 예,
물에다가 소금 밥 숟가락으로 두 개 정도를 넣어요. 그리고 이거는 니슈가 아시죠? 이거는 한 자기가 달게 먹고 싶으면 많이 넣는데요. 저희는 단 거는 별로 안 좋아하니까 한 밥 숟가락으로 반 숟갈 정도만 넣을게요. 그리고 이거를 그리고 이렇게 해서 넣어보시고 한번 찍어 먹어보세요. 그리고 마음에 안 들면 조금씩 더 넣으시면 돼요. 잘 풀어주면
간을 어떻게 봐요? 짠 거랑 단 거랑 섞어 넣었는데?
이렇게 보면 돼요.
아, <laughs> 그렇게
<laughs> 그리고 이게요, 단 거만 넣는 것보다 소금을 넣으면 단맛이 더 올라와요.
역삼투압으로.
네. 자, 다.
네, 이제 부으면 되나요?
아, 네. 한번 간, 간 좀 보실래요?
이건 내가 불 테니까 제가요.
<laughs> 네.
이거 나가 먹을 거니까.
맛있죠? 이 정도면 짜지도 않고 달지도 않고.
네, 이렇게 붓습니다.
어어, 옆으로 세요. 어, 키가 안 보이는데? <laughs> 이거 꼭 잠기,
안 잠겼는데?
어, 잠기게 부실 필요가 없어요. 이렇게 끓어오르면서 보면은 어디까지 잠겼냐면 이 정도 잠겼거든요. 물 조금만 더 붓게요.
네.
자,
네, 이거 완전히 푹 잠기지 않게 한, 예, 그러면 끓어 넘친다고 약간 덜 잠기게 해가지고 삶는답니다.
면 끓어 넘쳐요. 자, 이 정도만 하고요. 물이 다시 왔으니까 양념을 조금만 더 할게요. 이게 어머니들은 하다 보면 뭐 몇 그램 몇 그램이 아니고 대충 눈대중으로 <laughs> 잘 하세요.
아, 그게 좋아요.
소금도, 네, 소금도 반 숟가락 정도 넣고,
뭐 집에서 뭐
이게 의외로 예전에 한번 해봤는데요. 소금을 조금 너무 많이 넣었어요. 옥수수가 좀 짭짤하게 됐는데 요 정도만 되게. 근데 맥주 안주로 끝내주더라고요.
<laughs> 네.
자, 이렇게 됐으면요. 살짝 덜 잠겼잖아요. 이러면 이렇게 끓어오르면서 얘네들도 양념이 다 돼요. 자, 이러놓고 뚜껑을 덮고 불을 땡기고 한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면 거의 다 익거든요.
예.
어머.
아니, 꼭 시간이 아니더라도 방법이 없나요?
아, 이게 끓으면서 옥수수 냄새가 나요.
아,
이게 끓으면서 내, 그 옥수수 특유의 맛있는 냄새가 올라오잖아요. 그러면, 그러면은 바로 뚜껑을 열지 말고 불을 꺼놓고 한 오 분 정도 뜸을 들이세요.
그러면 된 거예요? 네, 알았어요.
그러면은 맛있어요.
감사합니다.
옥수수를 사십 분 동안 삶은 후 불을 끄고 오 분 동안 기다렸어요. 자, 이제 뚜껑을 열어볼게요. 어우, 습기 때문에 맛있겠죠? 자, 이렇게 다 쪄졌으면요. 이거를 바로, 어, 채반에 걸쳐서 물기를 빼주시고 그리고 맛있게 드시면 됩니다.